할렐루야, 이삭교구 이정아 집사입니다. 저는 이 시간 간절한 기도와 간구에 응답해 주시고 즉각적인 순종에 넘치도록 은혜를 부어주신 좋으신 하나님을 간증하기 원합니다. 저는 예전에 어린이집을 운영하면서 종종 운동도 할 겸 취미로 다녔던 스크린 골프샵이 곧 처분하려고 새 주인을 찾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말에 사장님께 10원도 안 깎을 테니 저 주세요 라고 말하였고 그 다음 날부터 스크린 골프샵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린이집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스크린 골프장을 운영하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린이집은 정리하고 스크린 골프샵만 하게 되었습니다. 스크린 골프샵 위치가 출퇴근 시 항상 여의도 순복음 한세교회를 지나다니는 곳이었습니다. 매일 출퇴근하면서 과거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열정적이던 때를 그리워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기도 중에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어서 친정 어머니와 함께 한세교회에 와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님의 생명력 넘치는 말씀과 성령의 충만한 예배 분위기는 저를 조금씩 회복시켜 한세교회 등록으로 이끌게 되었고 열정적인 선교와 전도와 기도 속에서 계속 신앙이 회복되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처음 맡아 운영했던 스크린 골프샵도 운영이 잘 되어서 작년에는 알마티 순복음교회 교회 등록을 하기 위한 선교 헌금이 필요하다고 하셨을 때 교역자분들과 식사하던 바로 그 자리에서 순종하여 헌금하게 되었고 개척교회 몇 군데도 물질을 흘러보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했던 작년을 생각하며 올해 저의 기도 제목은 첫째, 믿음으로 살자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살까 고민 중에 수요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2년 동안 하루도 쉬는 날 없이 사업장에 나가야 하는 저로서는 그 중에 하루를 빼서 수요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처음에 부담은 되었지만 어찌할까 하고 기도하던 중에 성령님께서 수요 성가대에 대한 감동을 주셔서 저는 즉시 순종하여 그 다음 주부터 수요 성가대를 서게 되었고 그 이후에는 전날 아무리 늦게 끝나고 피곤해도 빠지지 않고 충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둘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가 되자였습니다. 자다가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가 될까 항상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스크린에 오는 고객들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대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혹시 사업에 지장이 있지 않을까 걱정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의 간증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한결같이 도전받았다. 이제부터 기도하겠다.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를 유지하겠다는 반응을 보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이야기를 듣던 분들 중에 한세교회에 같이 나오겠다는 분들이 생겼습니다.
제일모직 근처에서 공장을 하는 사장님이 있었는데 가끔씩 스크린 골프를 하러 오시면 신앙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화 가운데 한때는 찬양 인도도 하며 충성했었는데 경기도 안 좋아 사업이 어려워지고 빚도 많이 생기는 등 현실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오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신앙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장님은 점차 주님을 가까이하며 모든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러 신앙의 문제를 갖고 있는 분들을 만나게 해주셨고 그들의 신앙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스크린 골프샵이 잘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전까지 잘 운영되던 스크린 골프샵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4월달과 5월달은 날씨가 좋은 필드철이어서 손님들이 야외 실제 필드로 많이 나갔기 때문에 저희 같은 실내 골프 스크린은 수입이 줄었고 또 올해 6월달은 유독 메르스의 영향 때문에 손님이 대폭 줄어들어서 운영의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 가운데 스크린 골프샵을 내놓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7월이 시작되면서 21일 전일 작정 예배를 드렸습니다. 얼마나 오랜만에 작정 예배를 드리는지 눈물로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작정 예배 이틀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기도를 하게 하셨습니다. 그동안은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할 때 주님은 지켜만 보셨고 이제 주님께 맡기겠다고 고백했더니 손님이 꽉 차게 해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는 마가복음 6장 23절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을 양식으로 삼아서 잘 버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7월이 지나가고 8월을 주려하지 않게 손님도 보내주시고 한두 사람 스크린 골프샵도 보러 오는 이도 있었지만 매매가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보다 더 성격 급한 저는 순간순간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21일 당일 작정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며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들려오는 소리는 지금 경기가 안 좋아서 매매가 힘들 거라는 그런 얘기만 했습니다. 어떤 부동산 중개인은 금액을 터무니없이 깎으면서 나중에는 이것도 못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분들이 교회 승합차를 타고 저희 사업장 앞을 지나가시다가 갑자기 저의 기도 제목이 생각나셔서 함께 차 속에서 통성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9월 22일 날 예전에 한두 번 매장을 보고 가셨던 분이 다시 찾아오시더니 바로 그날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부동산에서 말하던 가격보다도 훨씬 좋은 가격으로 매매가 잘 이루어져서 9월 말에 잔금까지 다 받고 완전히 잘 마무리하게 해주셨습니다. 팔리는 그날까지도 원래 9월도 날씨가 좋기 때문에 다른 손님들이 다 야외 필드로 나가시는 철인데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잔금 치르는 말일 9월 30일까지 날마다 손님이 가득 차게 해주셔서 9월 달에도 마이너스 없이 손해보지 않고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제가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은혜 받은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말씀에 이를 행하신 야훼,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신 야훼께 믿고 맡겼더니 제가 생각했던 시간과 방법은 많이 조급하고 빨랐지만 하나님은 가장 정확한 시간과 방법으로 넘치도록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감동하심에 주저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면 역사는 주님이 이루어주신다는 것을 더욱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 좋으신 하나님을 제 삶 속에 더욱 자랑하며 사람을 얻어 주님께 드리는 것에 더욱 충성해야겠다는 다짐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저의 신앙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 한세교회와 담임 목사님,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